김현진의 그림. 2024년 4월 4일 목요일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그림. 안녕하세요, 김현진이에요. 주제는 제 그림 설명만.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그림 눈과 귀를 키워드릴게요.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입니다.
외할머니가 주신 전자예요.
딸기라떼입니다.
써보지도 못해보구만.
대중적으로 많이 찾는 음료로서 아무튼 즉흥 그림이며 스케치북 어플로 그린 작품입니다. 이상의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이었어요. 김현진 그림 팟캐스트 스포티파이 팟빵 스포티파이 그 두 개 검색창에 숟가락라디오 김현진 그림 녹음캐스트 그냥 하트만 눌러주고 도시합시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김현진이었어요.